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2월 6일이네요. 와, 왜 이렇게 빨리 갑니까? 이제 아마 캄보디아에서 <laughs> 매일 복음 이게 끝이고 한국에서 이제 녹음이 될 텐데 <clears throat> 2월 6일이면 제가 광주에 있을 겁니다. 기도해 주세요. 먼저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2월 6일 목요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조금 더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월 6일은 제가 한국의 광주 3박 4일 갑니다. 한강씨가 소년이 온다 광주 배경으로 썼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laughs> 저도 지금 죽음에 대한 자살에 대한 책 BY랑 쓰고 있는데 한강씨 스타일로 쓰려고 그래요. 소년이 온다. 소년이 와서 그 죽은 영혼이 대화를 하죠, 한강씨랑. 그래서 저도 <coughs> 그 죽은 애들이 와가지고 자살한 애들이 와가지고 좀 내가 정말 바보같이 자살했다 <laughs> 이런 얘기를 좀 듣고 싶어서 3박 4일 갔다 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한국에 들어가서 무지무지 춥더라고요. 마이너스 막 어떨 땐 7, 마이너스 6. 아, 저는 어떻게 견딜지 기도 많이 해주세요. 아프지 않도록. 자, 51장. 이거는 다윗 왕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죄를 범하죠. 말도 안 되는 죄를 벳시바에게 하고 강간해서 임신시키고 남편을 죽여버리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그따위 짓을 할 수 있었을까? 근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렉시오 디비나 두 번 읽습니다. 천천히 말씀 들어보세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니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하소서. 대전하는 내 죄과를 아오나 내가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시고 판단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아멘. 벌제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맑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시옵소서. 너의 죄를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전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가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판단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오시 내 속을 지혜를 알게 하시나이다. 아멘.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와, 이게 이제 열받게 하는 거죠, 저를. 나는 주께만 범죄하였다. 이게 왜 다윗이 이렇게 썼을까? 저기가 옆집에 있는 여자 강간하고 그 남편 우라야를 죽였는데 우라야가 천국에서 뒤집어지지 않을까요? <laughs> 이런 기도를 드리면서 야, 이 자식아, 네가 나를 죽여놓고 뭐 하나님께만 범죄를 해? 나한테도 잘못했다 그래야지.
아, 제가 본 영화 중에 한국 그 교회를 막 꼬집은 영화가 있어요. 그게 밀양인가 무슨 무슨 도시에서 어떤 엄마가 이사 가서 애, 조그만 남자애 하나. 근데 이 변태 녀석이 얘를 조그만 애를 강간하고 성범죄하고 죽여버려요. 그래서 이 엄마가 막 미치죠. 한도에 그 무슨 그 유명한 여자 배우 있죠. 도연인가 무슨 어쨌든 너무 연기 잘하잖아요. 미치죠 막. 근데 어떻게 교회의 도움을 받아서 마음의 평안을 얻고 이제 용서하고 용서해 주려고 감옥을 갑니다. 근데 그 감옥에서 그 변태 살인자가 막 환한 얼굴 나와서 저는 감옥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용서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여자 얼굴이 확 변. 야, 그건 꼭 보셔야 돼. 얼굴이 확 변하면서 야, 이 새끼야, 내가 아직 너를 용서 안 했는데 네가 왜? 와, 저는 그게 어느 어떤 신학 교과서보다도 더 세게 들어왔어요. 우리는 너무 죄를 그렇게 스스로 그렇게 내가 잘못해서 너무나 상처 준 사람들 아직 상처받고 있는데 내가 강간하고 그러니까 우리 트럼프죠. 아직도 안 했다 그러잖아요. <laughs> 강간하고 근데 아 나는 한 적 없다고. 뭐 법정에서 했다 그러는데 증거가 있고 예. 끝까지. 근데도 뭐 교회 목사들이 막 칭송하고 막 우리 트럼프 우리 트럼프 골 때리는 세계죠 지금. 미친 미친 사람들이죠. 정말 이거를 후한무치라 그러죠. 후한무치. 낯이 두껍고 뻔뻔하고 부끄러움을 모른다. 두꺼울 후 얼굴만 없을 무 부끄러울 찬. 낯이 두꺼워 뻔뻔하고 두꺼울 후한무치한. 그죠? 내로남불이라는 거 아세요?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제 이렇게 트럼프죠. 아, 내가 로맨스, 걔가 원해서 했는데. 내로남불. 이러한 놈을 우리가 대통령으로 모셔야 되니 참 지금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캄보디아에서 이제 미국 들어가야 되는데 트럼프의 세계로 다시 들어가. 아우, 더럽고 추한 영. 어우, 맨날 씻어야겠죠. 네. 여기에서 탁 네이슨이 와가지고 다윗 왕에게 네가 그놈이다 이 자식아. 양을 하나밖에 없는 양을 아들처럼 키우는데 부자 사람이 손님이 왔다고 그 양을 훔쳐서 잡아먹어. 옆집에 있는 벳시바를 잡아먹고 남편을 죽이고 이 나쁜 놈의 새끼야. 네가 나쁜 놈이야. 그랬을 때 데이빗이요. 와, 데이빗이 왜 위대하냐면 그랬을 때 윤석열처럼 트럼프처럼 거짓말하지 않고 내가 잘못했으니까 repentance, 회개. 회개 없이는 구원이 없죠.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하고 트럼프는 구원이 없어요. 왜? 회개를 안 하니까. 끝까지 안 했다 그래서 잘못하지 않았다.
계엄령을 선포했어. 예, 그래서 사실은 우리 계엄령을 선포한 광주에서 그 살인을 한 살인 그걸 사형 받았죠. 근데 이제 나중에 나왔지만 전두환은 사형 선고 받았어. 윤석열도 마찬가지죠. 그걸 서울에서 하겠다고 네가 사형 받아야죠. 형은 받고 뭐 살려주는지 그건 뭐. 근데 그 친구를 지금 이 꼰대들하고 이 저 빤스 부대 <laughs> 전광훈이라고 완전 그 미친놈인데 전광훈 그 추종자들은 막 또 막 살려야 된다. 야, 지금 요지경 속입니다, 한국. 근데 또 이제 오늘 저녁 한국 그 요지경 속으로 또 들어가서 그 좀 골 때리는 이상한 이상한 목사들 만나서 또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와, 여기 이 Create in me a clean heart, O God. 그죠? 근데 왜 다윗은 주께만 범죄했다고 이런 이상한 소리를 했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 말씀했을 때, 아, 써 있으니까 이게 맞나 보다. 아니죠. 잘못된 theology죠. 그래서 제가 천국에 가서 데이빗 만나면, 야, 이 뭐 시편 내가 뭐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51편은 어떻게 그따위 간증을 하셨어요. 지금 버젓이 당신이 죽인, 당신이 강간한 여자 저러고 있는데 나는 하나님께만 죄를 범죄했다. 그의 뜻이 뭐였습니까? 한번 물어보려고 그래요. 좀 설명이 있겠죠. 아, 그때 내가 왜 그런 잘못된 걸 썼는지 모르겠다. 뭐 이렇게 얘기해요. 이런 걸 가지고 자꾸 justify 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성경은 prescription이 아니야. 이건 description이야. 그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걸 아, 이건 잘못된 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죠. 그래서 이제 신학이 개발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누구한테 잘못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한테만 회개하지 말고 그 사람한테 가서 회개해야 돼. 내가 누구 돈 빼먹었습니까? 그럼 그 사람한테 가서 회개하면 돼요. 누가 내가 어떤 사람을 범죄해가지고 그 사람이 상처받았어. 그럼 가서 잘못했다고 해야 돼. 내가 나 때문에 누가 physically 예를 들어 뭐 나는 술 처먹고 그냥 차 사고 내서 사람이 죽었어. 아, 내가 술 처먹어서 그런 건데 어떻게 해, 뭐. 그리고 난 벌써 다 받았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술 처먹어서 죽인 사람의 가족을 가서 사죄를 해야 되죠. 네, 그죠? 내가 나의 잘못 때문에 그렇게 된 거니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아우, 성경에도 써 있잖아. 다윗도 그랬네. 나는 그냥 하나님 앞에 다 범. 그러니까 그 영화에 나오는 그 친구처럼 어린애를 성범죄하고 죽여버렸어. 근데 감옥에 와서 예수를 만났어. 하, 예수가 범죄, 너는 이제 죄사함 받았다. 할렐루야. 그러면 당연히 가가지고 진짜 눈물 콧물 뽁뽁 보면서 그 엄마한테 사죄를 해야죠. 그러니까 그가 만난 거는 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를 만난 거죠. 예. 그런 영적인 discernment를 안 준다는 건 마귀죠.
나는 잘못한 거 없어. 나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섰어. 하나님 앞에 바로 섰으면 인간들한테도 그 용서받고 받아야죠. 이런 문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 광주시에 가서 전두환이 했던 그 피비린내 나는 역사를 연구하며 다시는 이런 일이 있지 않아야 되는 그런 일을 똑같이 벌이겠던 윤석열을 용서하고 다시 대통령을 세우겠다는 어리석은 영적 리더들을 하나님 정말 rebuke해 주시옵소서. 그들을 붙잡고 있는 더럽고 추한 영들을 주여 제가 성령의 검으로 무찌르고 잘라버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저는 cheerful, 기쁨으로 마귀 새끼들에게 공포를 주지만 저는 기쁜 마음으로 벌써 다 승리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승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제가 사랑하는 너무나 많은 선배들이 지금 헛소리들을 하고 앉아 있어가지고. 근데 그 사람들이랑 싸우는 건 아니니까. 그죠? 그들이 속고, 그들을 속게 하는 마귀 새끼들이랑 싸우는 거니까 기쁜 마음으로 싸우겠습니다. 기도해 주세요.